안녕하세요 여러분, 또순이에요. 오늘도 어김없이 야식으로 들고 왔어요. 바로 족발이랑 막국수인데요. 진짜 제가 이거 너무 좋아하는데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알고 또 이렇게 요청해 주셨는지 벌써 먹을 생각에 너무 신이 납니다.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먼저 막국수 야무지게 비벼놓고 족발부터 먹을게요. 김치 이렇게 김치 싹 얹어가지고 진짜 맛있겠다. 이번에는 주먹밥, 보쌈 김치까지 싹 얹어가지고 와, 이렇게 딱 싸가지고 아, 진짜 맛있어요. 요 쫄깃쫄깃한 콜라겐까지. 마늘고추는 필수고요. 와, 진짜 맛있겠다. 이렇게 와, 역시 족발의 막국수는 생명이에요. 여기다가 제가 너무 좋아하는 무생채 싹 올려가지고 이렇게. 와, 왕건이. 여러분, 이제 족발을 뜯어봅시다. 와우. 맛있어.
이거 좀 딱딱해요. 짠! 오늘은 여기까지 먹도록 할게요. 와, 진짜 너무너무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야식인데다가 게다가 배도 고팠지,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족발이지, 맛도 있지, 환상궁합이지, 진짜 너무 행복했습니다. 오늘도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안녕!